다이어트 할 때 간식이 너무너무 먹고 싶어. 먹으면 안 되는 게 가장 좋다는 거 알지만 그래도 뭐라도 간식으로 먹고 싶어 하는 사람들을 위해 간식을 추천해주세요.
물론 먹지 않는 게 제일 좋겠죠. 하지만 사람이 다이어트를 시작하면서 엄청난 배고픔에 시달릴 수가 있습니다. 그런 사람에게 정말 한 톨도 주지 않는 건 너무 매정하잖아요. 그리고 포기할 수가 있어요. 그럴 때는. 그걸 달래줄 수 있는 간식 5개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45kg 빼면서 정말 이겨내지 못할 때 저를 도와줬던 간식 5개를 소개시켜드리겠습니다.
가시죠.
다이어트 간식 첫 번째는 바로 치즈입니다.
왜요? 지방 아닌가요?
대신에 치즈는 당이 존재하지가 않아요. 치즈를 먹을 때 단맛이 느껴지나요? 고소한 맛 나죠. 지방하고 단백질이 주 성분인 식품이에요. 단백질은 우리가 다이어트 할 때 도움을 주죠. 그리고 지방은 포만감을 높여주는 영양소예요. 좋은 단백질도 섭취하면서 포만감도 느껴지는 치즈, 간식으로 좋습니다. 하지만 너무 많이 먹으면 당연히 안 되겠죠. 치즈가 어차피 지방인 건 알고 있으니까 이 막대로 돼 있는 치즈 하나 아니면 이 슬라이스 치즈 한 장이 가장 적절합니다. 간이 되지 않은 치즈로 먹으시는 게 좋아요. 왜냐? 나트륨이 들어가봤자 다이어트에 좋지 않으니까. 거기다가 이 영양소들을 파괴시키지 않고 먹는 게 가장 효율적이겠죠. 그러니까 데워 드시지 않는 게 가장 현명할 겁니다. 자, 그 다음 두 번째 간식은 오이예요.
오, 오이.
오이, 딱 봐도 살이 찔 것 같지 않은 음식이에요. 일단 오이에는 지방이 거의 없습니다. 그리고 탄수화물이 들어가 있다 해도 당은 적고 식이섬유가 풍부한 좋은 탄수화물이 더 많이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오이 하면 떠오르는 영양소가 뭐가 있을까요?
수분!
그렇죠. 수분이에요. 우리가 다이어트 할 때는 많은 수분 손실이 일어납니다. 그리고 이 수분 손실이 일어나면 붓기가 생기거나 이런 안 좋은 현상들이 벌어질 수가 있어요. 그럼 그럴 때 얘를 공급해 주는 건 메마른 사막의 오아시스인 격이에요. 자, 그럼 세 번째는 오이하고 비슷한 종류예요. 바로 토마토예요. 토마토도 지방이 거의 없죠. 그리고 토마토도 똑같이 질 좋은 탄수화물이 들어가 있어요. 거기다가 수분도 빵빵하죠. 제가 다이어트 때 가장 즐겨 먹었던 간식은 바로 이 토마토예요. 너무 맛있어. 살도 별로 안 쪄.
하지만 설탕을 쳐먹으면?
그냥 찌는 거예요. 당연한 오이나 토마토도 많이 먹으면 살이 찌겠죠. 초식 동물들이 왜 이렇게 몸집들이 커요? 아무리 풀을 먹어도 살이 찌게끔 많이 먹기 때문에 찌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토마토의 경우에는 방울토마토 10알, 그리고 일반 토마토는 하나 정도가 좋아요. 토마토도 단 토마토들이 있죠. 이런 애들은 당연히 당이 많이 들어가 있겠죠. 그러니까 덜 단 토마토를 먹는 게 중요하다.
음.
자, 그리고 토마토보다 더 자주 먹었던 간식 네 번째, 계란입니다. 이 계란이 가장 중요한 게 뭘까요? 계란에는 탄단지가 고루고루 분포가 돼 있지만 그래도 단백질 함량이 높은 식품이에요. 우리가 다이어트 할 땐 단백질 섭취가 필요해요. 우리가 운동을 겸하거나 단백질이 부족한 질 낮은 식사를 했어요. 이럴 때 간식으로 계란을 먹는다면 효과가 좋습니다.
어.
왜냐? 부족한 단백질을 채워주고 포만감도 높아져. 하지만 우리가 단백질이 이미 풍부한 식단을 하고 있고 운동도 하지 않아요. 거기에 단백질을 계속 넣으면 어떻게 되죠? 단백질은 사용되지 않으면 바로 지방으로 쌓입니다. 그러니까 자신의 환경에 맞춰서 선택해야 하는 간식이라는 거예요.
음.
거기다가 계란에다가 소금을 찍어 먹거나 아니면 다른 소스들을 같이 먹는다면 당연히 안 좋겠죠.
그죠.
자, 그리고 다섯 번째가 견과류예요.
어.
견과류에도 탄수화물과 단백질, 지방이 고루고루 들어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엄청 많이 먹으면 찝니다. 하지만 그걸 넘어설 만큼 영양가가 있어요. 거기다가 지방으로 포만감이 엄청 높습니다. 그래서 한 번 먹을 때 한 줌 봉지 견과류 반토막 정도가 가장 적절합니다. 그리고 여기서 봉지 견과류에서 가장 중요한 점이 하나 있어요.
뭔데요?
이건 절대로 주의를 하셔야 돼요. 거기에 들어가 있는 말린 과일이에요.
그거 먹으려고 먹는 거예요?
말린 과일이 왜 안 좋을까요? 과일은 뭐가 들어가 있다 했죠? 당이 들어가 있어요. 근데 과일에는 원래 수분이란 게 같이 들어가 있죠. 그렇기 때문에 당 함량이 낮아져 있어요. 근데 이걸 말려서 수분을 아예 날려버리면 이 당 함량이 엄청나게 늘어요. 이만했던 에너지를 수분을 빼면서 이렇게 압축을 시켜서 원기옥을 만들어서 내 몸에다가 불어넣는 거예요. 그리고 거기에 들어가 있는 카카오 닙스, 얘는 좋습니다. 카카오 닙스가 어떻죠, 맛이?
조금 써요.
조금 써요? 전 겁나 쓰는데? 이 쓴맛이 식욕을 억제해줘. 식욕도 억제해주고 포만감도 높여줘. 그러니까 견과류 봉지에 들어가 있는 카카오 닙스와 견과류는 먹되
말린 과일은 옆 사람 줘라.
옆 사람 주라. 나보다 건강하고 나보다 마르고 이런 사람한테 주세요. 그 사람한테는 제가 착한 사람으로 보일 거예요. 하지만 저는 그 사람한테 칼로리 폭탄을 던진 거예요. 옛다 먹고 살이 났잖아. 이렇게 올바르게 간식을 먹고 다이어트를 유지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댓글까지 부탁드려요. 바이!